훈육에 대한 올바른 이해. 아이들에게 훈육하기 가장 좋은 적기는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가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 간의 갈등이나 부모에 대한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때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훈육의 뜻은 가르치고 기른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잘 말입니다. 대부분의 성인들은 훈육에 대해 무조건 가르쳐야 한다, 야단을 치고 혼내서라도 가르쳐야 한다 등과 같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들, 특히 영유아 시기의 아동들에겐 친절하고 자상한 설명을 통하여 알려주어야 합니다. 잘 가르치고 잘 배우기 위해서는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아이의 수준에 맞춰 설명해주고 몸소 보여주어야 합니다. 아이가 잘 배워서 자신의 것으로 익숙하게 소화시킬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이 진정한 훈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훈육을 할 때는 단호함이 있어야 합니다. 단호함과 친절함이 다른 뜻이라 생각될 것입니다. 단호함이라는 것은 엄격하고 무섭고 강압적인 것이 아닙니다. 환한 표정이 아닌 조용하지만 명확하고 정확하고 구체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특히 되고 안 되고의 규칙과 제한에 대한 설명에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놀잇감을 던지거나 물건을 던지는 행동은 안 됩니다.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는 단호한 어조로 알려주어야 합니다. 네가 이 놀잇감을 던지면 다음엔 이 놀잇감을 가지고 놀 수 없어. 라고 알려줍니다. 이때 표정은 아이를 조용히 바라보며 아이가 잘 들을 수 있도록 말합니다. 한 번의 안내만으로 바로 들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같은 행동을 또 할 때에는 이 놀잇감을 던졌구나. 이제 이 놀잇감으로 놀지 않기로 했구나. 이건 치울 거야. 저쪽에 있는 다른 놀잇감으로 놀 수 있단다. 이렇게 함으로써 아이가 거부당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합니다. 규칙을 알려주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의 결과를 경험하게 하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합니다. 대신 거부당했다는 느낌보다는 대안을 제시하여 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아이로 하여금 자신의 존재에 대한 거부가 아닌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결과를 경험하도록 하면서도 허용 가능한 적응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하여 스스로 생각해보고 선택하고 행동하면서 주어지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받게 되면서 올바른 습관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습관을 만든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 그리고 사람의 일정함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거나 유사한 상황이 발생하는 시간과 공간에서 동일한 사람과의 동일한 방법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습관 들이기입니다.
훈육을 할 때는 감정을 진정시키고 명확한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현재 상황과 맞지 않는 쓸데없는 말들을 늘어놓으면 말꼬리를 잡히게 되어 권위가 서질 않습니다. 미리 생각하고 정리해서 말하고 뒤끝은 없어야 합니다. 때로는 단호한 선언이 장황한 설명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아이를 훈육해야겠다는 마음보다는 부모님이 아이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아이의 문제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